왜 죄송한데 <laughs> 제 비염을 듣는 게 왜 행복하시죠? 아니, 얼탱이가 없네. 내 비염을 듣더니 행복하다고 울어. 물음표? <laughs> 이상한 사람이네.
코 쉽게 뚫는 법. 코를 손으로 잡아서 막고 숨 참은 채로 고개를 위로 5초, 아래로 5초씩 숨 찰 때까지 반복한다.
응. 숨차. 아! 어? 어? 코가 뚫렸나? 어때? 코가 좀 뚫린 것 같지 않아요? 아니, 대박! 이거 뭐야? 나 지금 코 좀 뚫렸는데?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 뭐야? <laughs> 와, 이거 뭐야? 아니, 진짜 효과 있는데? 나 약간 코 뚫렸어, 지금. 방금까지 막 난리였거든요? 콧물? 근데 지금 괜찮아졌는데? 아니, 뭐 막 단기적이라고? 그러면은 코 막힐 때마다 이거 하면 되는 거 아님? 대헷, 대헷. 나는 아직
지금이다. 다들 마마한테 시키고 싶은 거 있으면 코 뚫리는 법이라고 타고 말해줘 바보.
<laughs> 뭐라고?
고치고대로 따라한다.
이 자식이 뭐라고? 한 1분 참으면 더 길게 가지 않을까?
들이마시고 하시면 안 됩니다. 다 내쉬고 하셔야 해요.
어? 내쉬고 하라고? 후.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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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귀엽네요.
왜 이렇게 못하겠지? 내쉬고 하니까 쌈싸오가 안 돼. 내쉬고 하니까 잘 안 되는데. 아, 힘들다. 아, 내가 말하면서 해서 그런가? 그래서 나의 이 안에 있던 공기, 그나마 있던 공기를 다 써버려가지고 그런 건가? 해녀해도 되겠다고요? 하하하. 제가 또 폐활량이
아이씨, 마뫄 목소리 플러스 콧소리로 1+1 이벤트였는데 코 뚫는 방법 가르쳐준 트수 어디 사냐.
뭘 항상 들을 수 있는 소리가 아니요. 나 코 맨날 막혀있는데. <laughs> 와, 근데 지금 너무, 너무 좋아요. 나 너무나도 행복해졌어. 코가 뻥 뚫렸다. 미역국, 미역국 345 12345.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컨디션 최상!
쾌적하시죠? 이게 27년째 비염인으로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.
네! 와, 역시 순배임. 제가 비염이 생긴 지 지금 한 2년 정도 돼가지고 한 수 배웁니다.
하요.
한수연.